새 거인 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완전 새 거. 이거 제가 쏜 거 아니에요. 그냥 깃이 약간 좀 더러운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냐 뭐냐 바로 와, 뮤젠에서 나온 500 스파인 글래스 파이버 화살. 굉장히 저렴한 신상품 화살이라고 제가 예전에 리뷰를 한 게 있어요. 별로 재미없는 영상이었지만 6발이 남았습니다. 이거 한 번도 안 쓴 새 겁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블랙 노크, 고무깃, 그리고 여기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뮤젠 500 스파인, 흰색, 은색, 레드. 보세요. 반짝거리죠? 완전 새 겁니다. 완전 새 거. 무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막 좋은 화살, 막 비싼 화살이 아니라서 무료 나눔 하기가 조금 죄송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필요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이 화살의 스펙은 30인치 500 스파인, 3인치 화살깃, 100그레인 화살촉입니다. 이 화살은 저가형이기 때문에 카본이 아니라 글래스 파이버 재질입니다. 카본 파이버가 더 비싸고 가볍습니다. 얘는 조금 저렴하고 무거운 글래스 파이버고요. 하지만 플라스틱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제가 쓰던 화살 라이터로 절대 녹지 않습니다. 오래 대고 있으면 타겠지만 이렇게 이게 유리섬유여 가지고 달궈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엄청 뜨겁습니다. 어쨌거나 플라스틱처럼 막 녹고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거. 도색은 굉장히 예뻐요. 이게 이 빨간색은 도색이에요. 이 빨간색은 도색이고 이 은색은 비닐로, 판박이처럼 비닐로 붙인 겁니다. 그리고 화살의 두께는 화살촉보다 두꺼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져보면은 화살촉보다 화살대가 더 두꺼워. 뭐 그런 화살이고요. 좋은 화살이라고는 말할 수가 없죠. 왜냐면 저가형 글래스 파이버니까. 무게는 카본 화살에서는 볼 수 없는 35.5g. 근데 화살이 무거우면 그거 맞으면 진짜 와, 관통력은 뒤집니다. 무거우니까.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료 나눔하는 걸 쏘는 건 아니에요. 얘는 여기다가 다시 보관을 할 겁니다. 자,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살 자체가 원체 무겁기 때문에 30인치 500 스파인 뮤젠에서 나온 화살이에요. 생각보다 35.5g 무거운 화살치고는 잘 날아가는데 not bad. 확실히 무겁습니다. 탄속이, 그죠? 쏘고 나서 슝 턱 한참 있다가 타겟에 맞는 소리가 납니다.
한 번 더 쏴볼게요. 야, 씨. 근데 확실히 화살의 무게가 있으니까 이 꽂혔을 때 그 파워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타겟이 뒤로 밀려요. 얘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자, 마지막 한 세트. 그러니까 좋은 화살은 솔직히 아니에요. 저렴한 2,000원대 화살이고요. 그냥 요 정도의 화살이라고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화살 필요하신 분들 무료 나눔 신청해 주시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10 아니네. X10 아니네. X10 이런 정도 느낌의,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린다면 무겁다, 딱 그 한마디입니다. 무겁다. 자, 어쨌거나 무료 나눔 신청해 주시고요. 좋은 화살은 아닙니다. 무료 나눔 신청 방법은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짜란. 근데 이쁘긴 또 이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